생리 전만 되면 폭식하고 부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하나요? 안녕하세요. 한방슬림스쿨 류현신 원장입니다. 생리 전만 되면 자꾸 먹고 싶고 몸도 붓고 살도 찌는 것 같아요. 이런 고민 여성분들 사이에서 정말 흔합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하거나 식습관에 신경 쓰는 분들에게는 이 시기에 폭식과 붓기가 의지 부족으로 오해되거나 스스로를 자책하는 원인이 되기도 하죠. 오늘은 생리 전 폭식과 부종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은지 정리해 드릴게요. 그럼 생리 전에는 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생리 전, 즉 황체기에는 여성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에스트로겐은 줄고 프로게스테론은 높아지면서 여러 반응이 나타나죠. 첫 번째로는 세로토닌 수치가 떨어집니다. 그로 인해서 우울감이나 예민함이 생기고, 이를 보상하려는 뇌는 단 음식이나 탄수화물을 더 강하게 원하게 됩니다. 그래서 생리 전에 유독 빵, 떡, 초콜릿 같은 단 음식이 당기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체액 저류 현상, 즉 붓기가 생깁니다. 호르몬 변화로 수분과 나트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서 얼굴, 손, 발, 복부까지 부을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1kg에서 2kg 정도 체중이 증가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로는 기초대사량의 변화입니다. 생리 전에는 체온이 올라가면서 몸이 에너지를 더 많이 소모하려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식욕도 증가하게 됩니다. 즉, 이 시기의 폭식은 내 몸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로 하는 반응이지 절대 의지가 약해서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생리 전에 폭식과 붓기 어떻게 관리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는 생리 주기를 미리 체크하고 준비하기예요. 폭식이 올 시기를 예상을 하고 단 음식 대신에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간식을 미리 준비해 두는 것이 좋은데, 삶은 달걀이나 견과류, 고구마 한 조각, 두유 같은 것들입니다. 두 번째로는 물을 충분히 마시고 나트륨 섭취는 줄이기예요. 붓는 분들일수록 오히려 물을 적게 마시는 경향이 있는데요. 오히려 수분을 적게 섭취하면 체내의 수분 저류가 더 심해집니다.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꾸준히 마시고 염분이 많은 음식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가벼운 운동과 호흡 조절을 통해서 순환을 개선하기예요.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볍게 걷기, 스트레칭, 요가, 복식 호흡 같은 활동이 혈액순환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생리 전에 단기간의 폭식이나 붓기는 금방 지나가지만 반복적으로 자책하고 방치하다 보면 몸과 마음이 모두 지치게 되겠죠. 생리 전에 폭식 증상이 너무 심해서 일상에 불편을 주거나 체중의 변화가 크고 회복이 어렵다면 더 깊이 있는 체질 조절과 상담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방슬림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